상태나 질에 대해서 저희가 만족을 하고요.
유명하신 분들도 많이 방문하셨다고 들어서
네, 저희 카페는 금악리에 위치하고 있고요. 부부가 와서 오픈한 지는 한 팔 년 정도 가까이 됐습니다.
어떤 컨셉으로 할까 고민을 많이 하다가 제가 좋아하는 오드리 헵번이 떠올랐어요. 저희는 중장년층이 많으신 것 같아요. 편안한 공간이어서 어르신분들이 많이 오시고 도민분들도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. 저희는 샷이 좀 진하기도 하지만 특히 우유랑 섞었을 때 라떼류도 대부분 그냥 커피만 드시기보다는 꼭 많이들 저희가 만든 디저트를 많이 드시긴 하시더라고요. 일단 저는 커피를 좋아하지 않았어요. 먹으면 심장이 두근거리고 좀 그랬는데 하소로 커피를 가서 직접 <clears throat> 테스팅하고 시음을 해보니까 두근거리질 않고 커피가 진하고 맛있는 거예요. 사장님께서 너무 친절하시고 그리고 유명하신 분들도 많이 그 방문하셨다고 들어서 그럼 여기로 선택을 하자 해서.
상태나 질에 대해서 저희가 만족을 하고요. 청소 관리 방법까지도 이렇게 세세하게 알려주시고 지금까지도 이렇게 문의사항에 답변도 잘 해주시고요. 그 부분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